아이고. 기다렸어요. 기다렸어요. <laughs> 기다렸어요.
바람과 함께 싸우는 자.
어떡하냐? 복돌이 잘 있어. 안녕. 안녕, 복돌. 갔다 올게, 엄마. <laughs> 안녕. <laughs>
예.
이거 딸기 마스카포네 하나랑요.
네. 네.
아메리카노 아이스 그란데 사이즈로 헤이즐넛 추가해 주시고요.
네. 네.
자허블 그란데로 주세요.
네. 아이스로요?
네.
네. 드시고 가세요.
아니요.
네.
<laughs> 여기 앞에 주영 언니가 나와 있어요. <laughs> Hi. 아이고. 스님이다. <laughs> 스님 같아, 언니. <laughs> 안녕.
야호.
오, 좋아.
컵에다 시나몬 묻혀가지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이렇게 나오는구나, 샤브샤브가.
어, 엄청 좋아. 이거 이대로 끓일 수 있어.
우와, 대박. 밀푀유네?
응.
우와, 이쁘게 나온다, 여기. 응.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컵도 맥주집에서 파는 그런 거 같아.
맞아.
응.
맥주집에서 샀어.
아, 진짜?
응.
<laughs> 아, 졸라 맛있어 보여.
진짜 맛있어.
맛있겠다. 어머, 웬일이야.
짠. 감사합니다. 쩐다.
진짜 맛있지?
이게 맛은 그냥 흑맥주인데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시나몬 향 쩔어.
겁나 맛있어. 응.
그게 맛있다. 오자마자 폭풍 얘기만 했네.
응.
<laughs> 맛있어.
음.
근데 맛이 없을 수 없는 그거지.
진짜 맛있어.
응.
안 질리는 맛이야.
맞아.
음.
이게 활용점정이죠.
또 있어. 죽.
야채 좋게 해줘라.
살면 뭐가 남냐, 네 인생엔?
엄마 아들 해줘서 고마워.
무슨 어떻게 저렇게 안 늙어? 그치.
응.
나는 내가 엄마 아빠들처럼 좋은 사람들 되지 못할까 봐.
한 적 없는데.
좀, 응. 좀. 개웃겨.
TV에서 저런 부모님 얘기만 나오면은 그냥 바로 터지는 것 같아.
엄마,
그 불효녀라서 그래.
나는 이제 내가 좀 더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어.
인정.
나는 우리 아들이 이제
너무 찔러.
맘 편히 잘 잤으면 좋겠어.
인터뷰 진행할게요.
아빠가 사주로 2월에서 4월 달에 나한테 남자가 들어온대.
질문들은 저희 다 미리 준비해뒀고요. 그냥 촬영을 꼭 여기서 하고 싶었던 이유 그것부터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라는 줄 알아? 그게 복돌이었나 봐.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웃겨.
저 감독님,
그래서 내가
그랬네.
부탁드릴 게 있는데요.
그런가 봐.
그거보다 조금 빨리 들어왔네.
뭐 어떤?
개웃겨.
복돌이 수컷이니까 복돌인가 봐 이러는 거야.
아, 개웃겨.
아니, 나도 알아. 연수 너 여유 가지고 취업 준비하면 큰 회사 갈 수 있는 거. 우리 회사 작은데.
이거죠. 마지막은 이거죠.
눌러줘야 돼.
이거 먹으려고 샤브샤브 먹는 거 아니었어?
그럼.
나 안 가.
좀 더 살아봐요.
막 애기 때 엄마들 이런 경우는
그냥 남들처럼 평범하게.
부럽다. 아따, 복돌이 양이야지.
가끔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환상적인 순간들도.
아, 귀여워!
귀엽지? 이거랑 세트야.
아, 귀여워!
<laughs> 세트야.
어머, 어머머.
이렇게.
어머, 너무, 너무 귀여워.
귀엽지? <laughs> 개 귀여워.
어떡해. 여기다 케첩 이렇게 뿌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 이거 친구한테, 강아지 키우는 친구들한테, 야, 약간 B급 감성 강아지 파는 데 없냐고 그랬더니 여기 알려줬다? 귀엽지?
나 이제 내 선물 말고 복돌이 선물 주면 기분이 좋다?
졸기야.
너무 고마워, 언니.
졸기야, 진짜.
복돌이 좋아하겠다. 아니, 얘 삑삑이 환장하거든.
그러니까. 아직 애기여가지고.
근데 이거 되게 보들보들하다.
그러네.
이건 뭐야?
우와. 그거는 이제 너 거.
내 거야?
응.
뭐야, 진짜.
우와.
어머머, 어, 저리 귀여워.
귀엽지? 이거 엄청 옛날에 샀거든?
진짜.
원래 우리 약속이 되게 옛날이었잖아.
그니까, 너무 예쁘다. 이거 치즈야, 언니?
어, 치즈야.
고마워.
이거 한 12월 초에 샀거든?
<laughs>
드디어 준다.
그니까, 우리 계속 만나자고 만나자고 하고.
계속 미뤄져가지고.
고마워, 언니. 잘 쓸게.
네. 어차피 안 가져갈 거거든.
와, 컵도 예쁜 거 짱 많다.
컵이 많지. 오빠가 컵 욕심이 있어가지고.
우와, 카페 같은데?
어, 그러게.
<laughs> 카페인데?
맨손으로 하는 위생관념 없는.
<laughs> 괜찮아.
먹어.
뭐야? 아, 먹어볼래.
요기요 사탕이야.
어머. <laughs> 어, 귀여워.
체리 맛이야.
어, 신기해.
응.
맛있어.
맛있지?
이쁘다.
그렇네. 예쁘네.
얼음이 겁나 예쁘게 보여.
넘쳤다.
맛있겠다.
맞아. 그래서 아, 얘네 이런 애가 나오고 싶지 않은 일반인이 너무 신기하다 해서 봤어. 근데
네.
요거랑
그렇게 드릴까요?
네.
네. 뭐야?
아이고, 왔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좋았다. 아이고 반가워요. 선물 사왔지라. 복돌이 선물 사왔지라.
뭔 선물?
이리와라. 많이 기다렸어?
아이고 진짜 난리 났네 씨.
많이 기다렸어. 많이 기다렸어. 아유, 알았어.
엄마야.
알았어.
야, 쟤 저기서 하루 종일 낑낑거리고 그냥 체념해서 언니가 방에 들어가니까 이 방에 들어가더라.
너인 척했어.
그러나 안 들어갔어.
이거 입어보자.
작은가? 애기? 애기 작은가?
어색해가지고. 짠! 이게 뭘까요? 요거 뭘까요? 선물이지롱. 자, 요거는 마요네즈예요.
마요네즈. 마요.
이건 주영 언니가 주는 마요네즈.
토마토 케찹.
어? 엄마 왔나? 엄마 왔나? 엄마 왔나? 누나 왔네, 누나 왔어. 케첩, 케첩. 마요, 마요.
피자도 있다니까, 피자?
케첩. 마요네즈를 더 좋아하네. 피자 먹자. 이거 소리도 난다. 소리도 난다.
아, 좋아하네.
아이고, 너무 좋아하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냠, 피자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엄마 왔다. 아이, 쟤는 소리만 나면 아주 그냥.
이게 장난감 피자?
응.
귀엽지?
야, 털이 까매갖고 노숙자 같다.
<laughs> 응? 너 욕한 건 한 거야? 노숙자 같다니까 삐졌어?
개 노숙자.
노숙견, 노숙견.
이렇게 귀여운 노숙견 봤냐고요.
이놈 새끼 너 못 나가게 어? 누나가 저거 이제 못 나간다 이놈 새끼야. 오늘 얼마나 그냥 얼마나 뛰어넘든지.
뭐 여기? 뛰어넘었어?
어, 아주 그냥 난리 바가지를 치면서 넘어갔어. 이놈 새끼야, 나 이거 있으면 이제 못 나가지롱.
이게 뭐야? 안 돼! 이러는 거 같지 않아?
안 돼, 이건 아니잖아 이런 거 같은데. 이건 아니잖아.
아유. 다르륵, 다르륵, 달그락, 달그락.
네, 들어가세요.
이건 옷이고?
이건 복돌이 옷. 복돌아, 너 옷이 왔다. 너 선물. 너 선물.
똑같을 때면 다 못 듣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귀엽죠? 쩔어. 맛있겠다. 노트북 갖고 올까?
뭐 자꾸 나와갖고 꼭 필요한 것도 있고.
이거 찍어. 아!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래?
정찬호 셰프고.
응?
정찬호?
아니? 왜?
인생 몰랐다가 셰프는 알지?
응. 음.
맛있겠다. 부타마.
맛있다. <laughs> 왜 그러고 있어?
이거 버리면 안 돼. 이거 저기 이거 그냥.
홍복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여러분, 채영이가 집에 놀러 왔는데 <laughs> 나폴리탄이랑 치킨이랑 그리고 이거는 채영이가 펜디에서 케이크를 갖고 왔어요.
명품 케이크.
그래서 명품 케이크를 좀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는데?
익었어?
익었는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응.
그래? 그럴 리가 없는데.
맛있는데?
마가린으로도 조금 맛이 나네. 이거 뿌리면 더 맛있을걸? 많이 먹고 좀 이따 또 시켜줄게.
좋아.
아, 진짜?
레오 식탐이랑 이게 장난 아니야.
아, 진짜? 얘는 뭐 먹을 때는 엄청 낑낑거리거든?
응.
그래서 지 밥 주면 안 먹어. 맛이 없어서 안 먹는 건가?
안 맞아서 안 먹는 거 아니야?
토끼야? 응? 토끼이세요? 토끼이세요?
음? 그거 뭐지? 강아지들이 얼굴 허공에 대고 핥으면은 저리 꺼지라고 막 이러는 거래.
그런 적 있어?
방역국이. 겁나 그래.
좋겠다.
응?
강아지들 좋겠다.
그니까.
밥 챙겨주고, 놀아주고, 안아주고.
개발자가 진짜 상발자야. 배고프면은 맞아.
봐봐, 또 티나 예쁘다잖아. 진짜 만지지도 못하게. 진짜 웃겨.
웃긴다. 얘 봐봐라.
귀여워.
얘 이러면 나가 더 있어. 나가 더 있어. 아, 또 챙겼어.
아, 그럼.
센스쟁이.
챙겨야지.
정말. 냄새가 되게 그거 같아. 그 배스킨라빈스.
어어어어.
뭔지 알지? 레인보우 샤.
어어어.
아, 손. 빨리 먹으려고. <laughs> 초스피드.
아, 웃겨. 아, 웃겨. 진짜 궁금하다. 단면이 너무 궁금해.
그니까. 잘 먹을게.
아, 뭐야?
무스랑 퓨레 같아.
무스야?
맛있겠는데?
오, 라즈베리 막 이런 건가 보다.
오, 졸라 맛있겠다. 그지? 형순아, 잘 먹을게. 형순아, 고마워. 케이크 챙겨준 사람 너밖에 없었다. 맛있지? 맛있어? 상큼해? 상큼해? 맛있는데? 내가 완전 좋아하는 맛이야. 맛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뭐야? 아니, 라면이야?
어.
대박. 태국 라면. 아, 귀여워! 핸드폰 어딨지?
거기.
바꿔야겠다. 나 이거야, 지금.
내가 복돌이 닮은 애로 샀어.
나 요즘 세상과 타협하기 싫어갖고. Fuck you. <laughs> 잘 먹을게.
이거 뜯어봐. 나 이거 혼자 다 먹어.
내일 먹을게. <laughs>
이거 얼굴이 가려져 있어가지고.
아, 귀여워.
내가 최대한 얘랑, 그러니까 얘랑 닮은 애로 샀어.
야, 이거 완전 복돌인데?
야!
복돌이야.
누나 거야.
하늘아이.
하늘아이?
너 누구냐? 꽃이에요. 너 누구냐? 나 꽃이에요.
아, 나 꽃이라고?
정말 누구냐? 나 꽃이라니까요. 꽃하고 물으며 대답하며 하루 해가 짧다.
너에게 들려주는 시래.
하늘아이였.
<laughs> 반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다들 이런 게 없어가지고 반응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형준아.
아, 진짜 웃겨.
이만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아, 내가 그랬으면 좋겠어.
나도.
살 절대 안 찔 거 아니야.
좀 신기할 정도로 안 먹던데? 그, 제 남동생 왜 이렇게 잘생겼어?
잘 훌륭한 거구나.
응, 응. 당근을 쥐고 있어? 그러니까.
어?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최우수를 받아?
<laughs> 몰라.
차서원 주방.
누군데?
특이하다, 집이.
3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제 방이 나오고
나 진짜 누군지 몰라.
너도 뭐 처음 봐.
집이 추워요.
지상파 드라마를 잘 안 보니까.
이렇게까지 추울지 몰라.
어?
진짜 수사를 좋아하면 좋아할 스타일이야. 와, 관람차 언제 타봤는지.
내 말이.
나 관람차 항상 혼자 탔었는데. <laughs> 혼자 타거나 여자애들이랑 타거나.
네?